모발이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고 밀도가 증가하는 것들이 일 년 이상 유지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약을 개발하고 있고요. 빠르면 삼 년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십오 년도에는 저희가 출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 중순 정도에 이제 홈페이지나 언론에 홍보를 하면서 임상시험 계획 관련해서 노출을 할 거고, 그때 저희 회사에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창업하던 당시만 하더라도 헤어 쪽을 연구하는 바이오 벤처들이 거의 없었고, 제가 거의 초창기에 어, 창업을 한 그런 사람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앞서 나가 있는 세포 치료제인 모유두 세포의 경우는 기존에 이제 모낭이 약해지고 휴지기에 있는 모낭들, 쉬고 있는 모낭들을 저희 세포들이 두피에 들어가면 시그널을 줘서 다시 일깨우고 잘 자라게 하고 두꺼워지게 하는 그런 기전으로 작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돼지 피부가 동물 모델 중에는 사람 피부하고 제일 유사한 피부로 보시면 되겠고요. 세포 치료제를 이 돼지에 이식을 했습니다.
세포 치료제 이피아이 공공일은 돼지 피부에 인젝션 한 다음에 돼지 모낭의 모양 그리고 돼지 모낭의 굵기를 관찰하는 이미지입니다. 조직 병리학적 검사를 하기 위해서 일단 절편을 만들었습니다. 에이치앤이 염색법을 통해 가지고 일단 모낭의 단면을 염색하고, 여기 보시면 중간에 이 디피 모양 보이시고요. 그리고 저희는 일단 벌브 부분의 그 크기.
이렇게 돼지 피부에 이식을 했고, 뭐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간격으로 단회 투여도 하고 반복 투여도 한 결과인데, 일 개월 후에도 모발의 수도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증가를 했고 모발의 두께도 상당 부분 증가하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돼지에서 확인해 봤었을 때 저희가 사십 퍼센트 정도 길이라던가 두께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증가하는 거를 이제 동물 실험 단계에서 확인한 단계이고요.
그리고 이게 또 얼마나 지속이 되는지에 대해서도 저희가 관찰을 해봤고, 최소 삼 개월 정도 저희가 실험을 해봤을 때 삼 개월 이상 충분히 모낭에 효과가 있는 것도 확인을 했습니다. 실제로 세포가 돼지의 피부에 살아남아 있는지까지도 확인했는데, 이 그림에서처럼 피부에 사람의 세포들이 잘 생존하는 걸로 봐서 충분히 오랜 기간 동안 세포가 작용을 해서 모발을 재생을 시킬 수 있다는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 두피하고 모양이라든지 이런 게 가장 유사한 돼지 세포에서 유효성을 증명했기 때문에 임상실험을 통해서 추가적인 증명이 필요하겠지만 좋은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피아이 공공일의 가장 장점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부작용이 적다입니다. 남녀노소 구분할 거 없이 모두 다 투여받을 수 있는 치료제라고 생각합니다.
탈모약을 이제 매일 먹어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아니면 매일 아침 저녁으로 두 번 뿌리거나 발라줘야 되는데, 이게 환자들한테 되게 사용하는 면에서 불편함도 있고 부작용도 많은데, 저희가 개발하는 약들은 한 달에 한 번 또는 뭐 일 년에 한 번 이렇게 맞는 약들 위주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의 편의성을 위한 약들을 저희가 개발하는 게 목표이고요. 오십 퍼센트 이상 밀도가 증가하는 것들이 일 년 이상 유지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약을 개발하고 있고요. 이 단계나 삼 단계 정도의 환자를 대상으로 바꾸거나 좀 더 좋아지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보시면 돼요. 여성의 경우도 요, 요 정도 단계, 빠르면 삼 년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임상 마-, 마무리하면 이 상, 삼 상까지 좀 진행하고 나면 아마 이십오 년도에는 저희가 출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이 유리창 안쪽으로 보이는 실이 그 여태까지 설명드렸던 저희 회사의 세포치료제인 이피아이 공공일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배양을 진행하는 곳이고요. 이 배양실 내에는 이제 A grade로 분류되는 비에스씨와 저희의 세포를 배양하게 되는 인큐베이터들이 각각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비임상 시료도 다 생산이 완료가 된 곳이고 이 이후에 임상도 이 곳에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다음 달이면 아마 저희가 아이엔디 submission을 합니다. 식약처에. 임상시험에 대한 아이엔디 제출이 승인이 되면 아마 내년 상반기에 될 것 같은데요. 그 이후로 임상 일상을 진행을 할 수 있고요. 임상 일상은 주로 부작용을 테스트하는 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거를 반년 정도 하고 임상 이상을 하면 실제 유효성, 저희 세포가 두피에서 모발을 만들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좀 평가가 이루어질 거고, 그때쯤 되면, 어, 임상 지원하시면 실제로 임상시험에 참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내년 중순 정도에 이제 홈페이지나 언론에 홍보를 하면서 임상시험 계획 관련해서 노출을 할 거고, 그때 저희 회사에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지인들도 어, 언제 되니? 나도 참가할 수 있니? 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능한 한 저희 제품이 더 빨리 상용화가 돼가지고 많은 분들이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laughs> 글쎄요. <laughs> 샴푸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조직이 안쪽으로 입고가 되면 C grade인 청정복도를 지나서 이제 배양실로 가게 됩니다. 탈모가 일부 진행된 환자들의 후두부에서 채취한 모낭 조직이고요. 그 모낭 조직을 통해서 세포치료제를 만들고자 하는 dermal papilla cell을 분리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일단 저희 지엠피 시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시는 가운데 문으로 들어가서 조직을 먼저 분리를 하고요. 이렇게 생긴 패스박스를 통해서 배양실 일 번 방과 이 번 방으로 세포를 보내서 각각 배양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저희 동물 실험 구비 안 돼 있어서 세포 실험 위주로 하고 있고요. 모든 세포 배양은 다 이 공간에서 이루어지고 어, 조직에서 staining 한 다음에 뭐 어떤 단백질이라든가 아까 보여드린 그 모낭 모양이라든가 관찰할 수 있는 작업은 다 여기서 진행하고는 있습니다. 어, 저희 지금 꺼낸 거 지금 회사에서 분리하는 모유두 세포고요.
모낭에서 모유두 세포를 분리한 다음에 일단 투디에서 culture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하는 과정은 투디 culture한 상태에서 한 삼, 사 일 간격으로 한번 미디어 갈아주는 실험입니다.
배양이 다 완료가 되면 그거를 세포를 동결하는 곳으로 다시 안내 드릴게요. 근데 이곳이 저희가 세포를 다 수집을 완료한 이후에 동결을 진행하는 곳인데요. 이 장비 같은 경우에 씨알에프라고 해서 이 장비를 사용을 해서 온도를 순차적으로 낮춰주면서 얼리게 되고요. 동결이 완료가 되면은 저희 여기 이쪽에 보이시는, 어, 엘엔투 탱크에다가 이동을 해서 저희가 보관을 하게 됩니다. 현재는 모유두 세포의 보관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줄기세포가 어, 개발은 되고 있지만 아주 고가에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저렴한 가격에 환자들이 이용할 수 있는 어, 동종 이식 치료제를 개발을 하는 게 저희 회사의 주요 목표로 어, 삼고 있습니다. 자가 치료제는 물론 효과도 좋고 부작용이 적겠지만 범용화하기는 가격이 좀 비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대신에 저희가 최근에 연구한 그 동종 이식 같은 경우는 건강한 사람의 모발을 아주 소량 채취해서 천만 배 이상 증폭을 합니다. 그래서 한 십만 명 이상 투여할 수 있도록 저희가 세팅을 하고 있고, 그렇게 된다면 환자 편의성도 좋고 가격도 저렴한 세포치료제를 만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모낭과 모발은 태어날 때 딱 한 번 만들어지고 더 이상 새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태어날 때 모발수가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기존의 모낭이 없어지면 탈모가 아주 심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저희는 그러면 아예 모낭을 밖에서 한번 만들어 보자. 새로운 모낭을 만들기 위해서 줄기세포라든지 오가노이드 이런 최신 기술을 통해서 새로 모낭을 만드는 거에 대해서 열심히 하고 있고요. 저희가 궁극적으로 하고 있고 최근에 개발한 세포의 경우는 새로 모낭도 만들 수 있는 그런 세포를 좀 저희가 최근에 개발을 했습니다. 그런 세포의 경우는 좀 더 심각한 환자들의 대상으로도 치료가 가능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연구 개발의 아주 초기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거를 scale up해서 개발하는데 이, 삼 년 걸릴 것 같고요. 임상까지는 한 삼, 사 년 정도는 걸릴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말 하고 싶었는데 연구만 하고 실용화는 안 될 거다, 아니면 어? 연구비를 따기 위해서 하는 연구이지 않냐, 이런 댓글이 저도 어제 확인해 봤는데 좀 있던데, 저희는 진짜 진지하게 이거를 사업화하고 상용화하고 많은 환자들이 쓸 수 있는 제품으로 개발하는 게 진짜 저희 회사의 목표이고, 실제로 제가 창업하게 된 계기는 학교에서 했던 연구들을 진짜로 상용화하고 실용화하기 위해서 한 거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약 개발 과정이 길고 비용도 너무 많이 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게 느릴 뿐이지 열심히 하고 항상 전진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십오 년까지는 아마 상용화가 될 것 같고요. 저희 모유두 세포의 경우는 그렇고, 새로운 이제 모낭을 만드는 줄기세포의 경우는 최소한 칠, 팔 년은 더 걸릴 것 같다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신약 개발해온 경험에 비춰서 보면 빨리 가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뭐 충분한 시간은 저희가 들어갈 것 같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실패할 수 있다, 이거를 다 감안하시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다들 노력은 열심히 하고 있는데 다만 성공률이 워낙 낮기 때문에 신약 개발이 그런 어려움이 있다는 거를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기 출근과 야근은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추가적으로 하는 거는 제 나름대로의 기도랄까? 네. <laughs> 모두 조금만 좋은 소식 기다려주시면 저희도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가끔 이제 회사에 뭐 손편지 보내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명절 때면 뭐 과일이라든지 이런 것들 보내주는 탈모 환자들이 계셔가지고 연구하고 저희 개발하는 데 많은 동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좀 어렸을 때부터 머리숱이 워낙 좀 적어서 저희 아들 태어날 때 제일 먼저 본 게 머리였습니다. 그래서 머리숱이 좀 많은지 이거 먼저 확인했던 기억도 있고, 그리고 뭐 저희 지인들하고 이제 어 가끔 식사하다가 탈모 치료제를 개발하면 너는 노벨 의학상이 아니라 아마 노벨 평화상을 받을 거다. 그만큼 많은 탈모 환자들이 있고 그들 삶을 이제 어 풍요롭게 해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저희 회사에서 모든 분들 다 열심히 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할 테니까 조금 기대해 주시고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